지난 하루도 주님 주신 평안 가운데 거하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참 좋은 날을 우리에게 베푸셨고 또 우리와 동행하실 때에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로 마치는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한 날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지킬 것은 마음이라고 하셨사오니 우리가 마음을 주님께 두고 살아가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따라가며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도 같이 기뻐하는 한 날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간 시간은 많은 생각을 하고 많은 결정을 하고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그때마다 주님 꼭 필요한 지혜를 우리에게 더하시고 하나님 따라 사는 것들을 기뻐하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셔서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 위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시편 십오 편 말씀입니다. 어, 전체가 다섯 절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어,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시편 십오 편 말씀을 묵상하실 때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아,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어떤 사람일까요? 주의 장막에 머무를 만한 사람, 어떤 사람들이 거기에 어울릴까요? 그것이 이 시편을 시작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니까? 누굽니까? 어, 장막에서는 무엇 하죠? 예배하죠. 성산은 거룩한 산인데 이 성산은 누가 계셔서 성산이 되는 건가요? 예, 하나님의 산입니다. 그러면 장막에서 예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시는 지혜시라고 부르는 시인데요. 아, 그 이야기는 하나님에 대해서 또 믿는 도리에 대해서 모두에게 그리고 언제나 함께 부르고 들어야 할 그럴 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굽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사는 사람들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람들, 언약을 맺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사람들, 그 중에 누구도요? 이 노래를 하고 있는 다윗도 또 노래를 따라하는 많은 사람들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절부터는 그냥 장막에 몸이 와 있다고 장막에 머무를 만한 사람이 아니고 주의 성산을 좋아하고 자주 찾는다고 거기에 사는 사람이 아니라 거기에 머무를 만한 사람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거기 그러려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섬기고 살려면 우리가 이런 것들은 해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가 이런 주님의 뜻은 따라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가 기도하고 말을 할 때 항상 입에 우리가 고백하고 원하는 말이 있어요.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그게 어떤 거냐는 거죠. 오늘 중요한 몇 가지가 나오는데 이 절에서 오 절까지 보면 꼭 십계명을 보는 것 같아요. 이게 십계명과 내용은 다르지만 십계명의 명령을 하는 것처럼 이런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런 사람이 바로 주님의 장막에서 예배하고 성산에서 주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다. 이 정도는 되어야지 하는 겁니다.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로 이 절에 보니까 정직이 있네요. 두 번째, 공의를 실천하며 그랬어요. 공의는 옳은 일, 그런데 여러 사람에게 옳은 일을 하는 거예요. 뭐 그 어려운 사람을 돕는다든지 힘을 합쳐 질서를 유지한다든지. 예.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와 있냐면 이제 진실이 있네요. 진실. 예. 어, 삼 절에 보면 말이나 행위로 이웃을 해하게 하는 일, 또 이웃을 비방하는 일이에요. 요거는 제가 읽으면서 야, 요거는 요즘이 좀 낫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상처를 주고 시험에 빠지는 일들이 이제 가십이라고 그러죠. 뒤에서 이제 뭐라고 그런 험담하는 거 그런 건데, 요즘 우리가 웬만하면 잘 안 만나잖아요. 잘 모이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카톡으로 주고받을 때 이제 남 흉보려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요즘이 유리하지 않은가 뭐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망령된 자를 멸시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한다. 요걸 지금 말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교만한 자를 조심하고, 교만한 자는 어, 책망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은 존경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은 존경하고. 그러니까 내가 어, 존경해야 할 만한 사람을 존경하고, 그 다음에 거리를 두거나 아니면 책망하고, 어, 그 충고해야 될 사람들은 충고하고 하는 사람들이라고 한 거죠. 그 다음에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주님께 드린 약속은 정성을 다해서 지키라는 거예요. 그때 하고 잊어버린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오 절에 가니까 아주 또 구체적인 이야기가 있네요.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이제 고리대금업 하지 말라는 거죠. 이 당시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 지금도 유익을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큰 손해를 끼치거나 필요 이상의 예, 뭐 돈을 얻는 것들을 말하겠죠. 뇌물을 받고 무죄한 죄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니 그랬습니다. 아, 이런 것들이 어떤 사람들이요? 주의 장막에 머무를 만한 사람에게 어울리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행하는 사람, 이런 것들을 행하면서 우리가 주의 성산에 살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이런 사람들이 주의 장막에서 예배하고 살 만한 자격이 있다는 겁니다. 예, 뭐, 어, 저는 보면서 어, 이자를 받기 위해서 돈을 꾸어준 적은 없어요. <laughs> 뇌물을 저는 받는 자리는 아닙니다. 제가 오히려 뇌물을 주지 않고 살아가는 거를 어, 이렇게 잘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제가 읽으면서 다 걸린 거는 아, 이런 구절이네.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게 급할 때 특별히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그래 놓고 그 일이 끝나면 싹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아 주님 이런저런 감사한 일이 있으니 내가 이런 또 더 충성하겠습니다 라고 내 입으로 말할 때 그때는 감격스러운데 그 뒤에 보면 내가 마음이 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무서운 생각이 드는 게 내가 기도하는 걸 하나님이 다 적어 놓으셨으면 나는 기도하고 잊어버리는 것도 많은데 그 생각을 하면 제가 이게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보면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살펴보면 요즘 이번 주에 지낸 일 중에 요거에 조금 걸리는 장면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있긴 해요. 네, 저는 이런 게 한 번 읽었는데도 걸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주님을 예배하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은 이런 걸 하며 살았으면 좋겠다고 다윗은 노래했습니다. 한번 다시 제가 부를게서 여러분들도 한번 체크리스트 체크하듯이 한번 보시겠습니까? 정직한 거고요. 공의를 실천하는 것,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는 것, 혀로 남을 허물하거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는 것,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는 것, 망령된 자는 멸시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은 존대하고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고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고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제가 또 한번 읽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지키며 사는 게 만만치 않지만 이런 어, 말씀을 왜 주셨겠습니까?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우리 스스로를 조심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하려고 노력하면서 사는 사람 되라고 이 말씀 주시지 않으셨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그래서 기억하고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그렇게 좋게 생각을 해도 쉽진 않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laughs> 아, 그런데 우리는 또 어, 길이 있습니다. 아, 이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또 아주 귀한 그 유명한 구절이 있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해서 이루는 게 아니라 뭐의 열매요? 성령이 계시면 나중에 익어서 나오는 열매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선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가 앞에 읽은 다윗의 시랑 오히려 더 멋지고 더 실은 실천하기 어려운 단어들이 나왔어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즉 우리의 정욕과 탐심은 십자가에서 예수와 함께 죽고 우리가 누구를 따라 살면 성령을 따라 살면 내가 사는데 성령이 나를 따라오는 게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살면 내 생각의 주님이 되어주세요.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시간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내 노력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하고 따라 살면 나중에 익어서 이런 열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동행하는 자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거기에 어울리는 실천이 있게 마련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살다 보면 그것이 나올 때까지 우리가 성령님을 따라 살고 성령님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보고 아, 장막에 머무를 자, 이런 것이 어울린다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뜻이고, 오늘 우리 스스로를 이 말씀에 비춰보고 다시 분발하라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게 하신 귀하신 뜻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정직하고 공의를 실천하고 진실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남들을 해하지 아니하고 존대할 자를 존대하며 서원한 것을 변치 않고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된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이 오늘 우리를 향한 약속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예배하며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간 동안 말씀 묵상 같이 할 수 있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내일은 주일입니다. 예배 은혜롭게 드리시고 저희 사랑 커뮤니티 교회도 어, 방송 예배로 어, 은혜 나눕니다. 한 시에 예배 드리는데 어, 유튜브에 사랑 커뮤니티 주일 예배로 오시면 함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월요일 아침에 시편 십육 편 말씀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